가와사키 ZX25R Ninja 혈통의 막내입니다. 기본 스펙 아주 좋아요. 전자장비 들어있고 ABS 기본, TCS, 그리고 quickshift up까지. 250cc 엔진의 4기통이라 과연 어떨까요, 느낌이? 일단 서킷에서 타보면은 굉장히 쥐어짜야지 나갈 만큼 좀 아쉽다는 평도 있긴 하지만 저는 타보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모델을 서킷에서 탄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현재 정해진 가격이, 소비자 가격이 1155만원이죠. 전국 가와사키 대리점에서 실물을 볼 수 있으며 부산 같은 경우는 프라자 부산으로 오시면 되고, 서킷을 배우시는 분들, 이제 바이크로 서킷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보시고 계신 ZX25R을 추천드립니다. 스펙이 굉장하다는 말은 이미 인터넷으로도 좀 유명하죠. 어떤 스펙이 들어있나 한번 볼게요. 일단 전체적인 데칼은 2020년 벌집 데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021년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데칼은 2020년의 벌집 데칼. 여기 보시면은 옆에 이제 녹색 벌집 데칼이라고 하죠. 이게 2020년의 벌집 데칼이죠. 체구는 굉장히 작고 아담한데요. 체구는 굉장히 작고 아담하지만 결코 만만하게 볼 수 없는 녀석이죠. 엔진 쪽 먼저 볼게요. 엔진은 400cc 크기의 엔진이라고 볼 것 같아요. 4기통 엔진. 4실린더 되어 있죠. 4실린더. 4개의 엔진이 들어있고, 앞에 매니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둘, 셋, 넷 라디에이터 이렇게 달려있죠. 수냉식 엔진이며, 기존에 이제 쇼바 같은 경우는 정립 포크도 들어갔는데 요거는 도립식 포크, 그리고 가와사키 이제 캘리퍼예요. 요거는 브레이크 성능을 올리기 위해서는 브렘보 캘리퍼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는 싱글 디스크로 썼고요. 앞에 타이어 사이즈는 쿼터급 사이즈 대부분 많이 쓰는 110에 70 L7. 라이트는 이렇게 보시면 Ninja 400하고 비슷해 보이죠? Ninja 400하고 비슷한 라이트고, Ninja 400 650 플랫폼 같이 쓰죠. 같이 쓰기 때문에 라이트는 이런 디자인. 역시 가와사키 앞에 매력 보시면 요거죠. ram air duct. 400에는 없는 250cc의 4기통 엔진, 25R에만 있는 ram air duct. 그리고 번호판은 여기 앞에 달 수 있게, 국내에는 지금 아직 도입이 안 됐는데요. 한국은 2년에서 3년 정도 있으면 앞 번호판이 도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워낙 오토바이들이 활개를 많이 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신호위반이나 각종 위법 행위들.
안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머플러는 짜리몽땅이라고 할까요? 앞에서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배기가 이렇게 쭉 나와서 여기 중통이고 요 끝부분만 엔드. 순정 배기는 엄청 조용할 것 같아요. 순정 배기는 엄청 조용할 것 같고, 뒤에 타이어 사이즈는 GPR 300 던롭 제품 꼽혀 있으면 쿼터급에 제일 많이 꼽는 사이즈 150에 6017 Ninja 400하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리어 캘리퍼는 니신제 썼고요. 뒤쪽의 모습은 대충 이렇습니다. 기어 체인지 페달 보시면 quick shift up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순정인데 이제 별도 옵션이 아닌 quick shift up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Ninja 400이 들어가 있거나 Ninja 650이 요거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레임 자체는 이렇게 이제 강성이 좋은 알루미늄은 아니고 철 프레임이죠. 골격 같은 거 보시면은 아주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튼튼하게 생겼고 프레임 슬라이더도 새 거지만 박스 깔 때부터 달려 있다는 거, 이렇게 달려 있어요. 계기판으로 올라갈게요. 쇼와제 도리 포크. 쇼바는 좋아 보이죠? 근데 여기서 더 좋은 쇼바를 쓰기에는 너무 좀 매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Ninja 400의 계기판하고 동일하며 활성화를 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죠. 인디케이터하고 다 보시면 Ninja 400하고 같지만 틀린 점이 있죠. 바로 RPM입니다. RPM 같은 경우는 요렇게 올라가면 레드 존이 17,000부터 시작, 17,000부터 완전 미치죠. 미치지 않고서는 이 RPM을 쓸 수가 없습니다. 17,000 RPM의 레드 존입니다. 가격은 1,155만원입니다. 1,155만원.